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54장 주를 앙모하는 자, 다 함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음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들이 두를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인도자 혹은 대표 기도자가 예배를 위해 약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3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아멘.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들과 850대 1의 싸움을 싸우면서 네 가지를 기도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 자신이 하나님의 종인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세 번째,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네 번째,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 속에서는 절박함이 느껴집니다. 엘리야는 오늘 해가 떨어지기 전에 제단에 하나님의 불이 떨어져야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절박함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절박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절박함이 터져야 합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아멘. 하나님의 불은 언제나 기도의 결과로 임합니다. 하나님은 응답의 불로 나타나시는 분입니다. 승리의 불로 나타나십니다. 생명의 불로 나타나십니다. 인치심의 불로 나타나십니다. 능력의 불로 나타나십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엘리야의 절박한 기도처럼 절박한 기도 제목을 떠올리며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언제나 끝까지 말씀 붙잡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나눔과 기도의 시간입니다. 첫 번째, 우리 가정의 절박한 문제로 긴급하게 기도해야 할 제목이 있다면 함께 나누고 기도합시다. 앱을 잠시 멈춤으로 누르신 후에 이야기를 나누시고 기도를 드린 후에 다시 플레이해 주세요. 두 번째, 가족이나 이웃 중에 질병에 시달리며 힘들어하는 환우가 있다면 기도해 주세요. 오늘 기도할 때 치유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약 1분간 다 같이 기도합니다.
이제 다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고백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가족들끼리 서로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안아주시고 축복해 주세요.